이제는 정말 믿으셔도 됩니다. 지난 수십 년 동안 대한민국의 군사력이 비약적으로 발전하고 방산 분야에서도 획기적인 성장을 거듭하면서 이와 관련된 내용들이 최근 몇 년 동안 다양한 매체들을 통해서 소개돼 왔습니다. 그러나 어떤 분들은 한국의 군사력이 예전에 비해 발전한 것은 인정하지만 세계의 강대국들과 비교할 정도는 아니라고 의심을 하기도 합니다. 거기다 한국의 군사력이 실제에 비해 지나치게 과장된 측면이 많다고까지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팔이 안으로 굽는다는 말처럼 우리가 우리 자신의 장점을 소개할 때 약간의 과장이 포함되는 경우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의 군사력과 무기 수준은 누가 감히 함부로 비하할 수 없을 정도가 된 것도 사실입니다. 이는 국내의 자체 평가이기도 하지만 해외 군사 전문가들의 분석도 일맥상통합니다. 심지어 대한민국의 기갑 전력이 엄청난 물량을 자랑하는 러시아의 기갑 전력과 대등하거나 질적으로는 훨씬 뛰어나다는 해외의 평가도 있습니다. 특히 이런저런 비판도 많이 받는 장갑차인 케이 이십일조차 미국, 러시아, 중국 등 다른 군사 강대국들의 주력 장갑차와 비교해도 밀릴 것이 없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막강한 한국 기갑 전력의 핵심에는 육군의 제칠 기동군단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전진밖에 모르는 제칠 기동군단과 우리 군의 주력 장갑차인 케이 이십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야심한 밤을 타 러시아가 점령한 지역을 우크라이나군 소수의 병력만으로 아주 손쉽게 제압하고 탈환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러시아군 병력의 질적 수준이 급속도로 떨어지고 있다고는 해도 거점이 순식간에 제압당하는 것은 상상하기 어려운 일인데요. 군사 전문가들은 이런 일이 가능했던 이유가 다름 아닌 야간 투시경의 유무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영국 국방정보국에 따르면 러시아군의 야간 투시경이 충분히 공급되고 있지 않아 야간 전투에서 약점을 드러냈으며 이 때문에 심각한 전략적 손해를 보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러시아의 취약점을 파악한 미국은 우크라이나군에게 미군이 사용하는 야간 투시경을 지원한 것입니다. 러시아군도 긴급하게 야간 투시경을 보급했으나 전선을 커버하기에는 부족했고 러시아군의 부패 문제까지 겹쳐 상황을 더욱 심각하게 만들었습니다. 러시아군이 보급받은 야간 투시경은 미군의 야간 투시경에 비해 시야가 제대로 확보가 되지 않을 뿐더러 이마저도 물량이 매우 제한적으로 공급되어 아무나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미국은 우크라이나군에게 야간 투시경 장비를 적극 지원하며 야간 공격을 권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크라이나군의 장비가 질에서 러시아군을 앞서는 것은 예전이라면 상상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프리미엄 홍삼정 올데이케어는 스틱형으로 제작되어서 휴대하기 간편하여 하루 한 포씩 먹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시청자님들의 혜택을 늘리기 위해 추가적인 혜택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꺼리튜브 채널을 통해 공동구매로 진행하면 반값도 안 되는 가격으로 한 박스에 사만 구천구백 원에 할인된 금액으로 세 박스 구매 시 십삼만 오천 원이고 다섯 박스 구매 시 무려 십구만 구천 원으로 최저가 보상제 백 퍼센트 무료 환불까지 가능하다고 하니 아래 댓글과 설명란에 포함된 링크로 들어가시면 해당 제품을 쉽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과거 러시아가 미국과 군비 경쟁을 벌이며 엄청난 군사기술 발전을 거듭할 당시 러시아는 미국과 맞서 충분히 싸울 수 있다고 자신하던 때도 있었는데 야간 투시경이 모자라서 우크라이나군에게 일방적으로 당할 거라는 것은 상상도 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러나 이번 전쟁을 통해 드러난 러시아군의 실상은 훨씬 더 참담한 수준이었습니다. 현역 병력 칠십육만, 전차와 장갑차 등 기갑장비 일만 오천삼백 대, 항공기 삼천사백 대, 잠수함 쉰다섯 척을 운용하고 있다는 러시아군의 영광은 이제 흔적만이 남아있습니다. 개전 이후 손실된 무기들을 복구하는 일도 여의치 않기에 현재는 군사력 규모가 더 줄어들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북한의 포탄을 공급받아 전투를 수행하는 것이 가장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실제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북한 포탄이 사용되고 있다는 사실이 확인되며 러시아의 군수 상황이 알려진 것보다 훨씬 더 처참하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러시아의 전신인 구소련은 냉전 기간 동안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의 기갑 전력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이 시기 구소련의 중요한 전술 중 하나가 기갑 웨이브인데요. 대규모의 기갑 부대를 이용한 전면 공격과 심층 침투 전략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유럽 평야를 끝도 안 보일 정도로 가득 메우고 밀려오는 구소련 전차와 장갑차 등의 기갑 전력은 서방 세계를 공포로 몰아넣기에 충분했습니다. 오죽하면 미국에서도 기갑 전력으로는 구소련을 맞상대할 수 없다고 판단해 대전차 공격 헬기 개발로 대응 전략을 선회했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모두 과거의 이야기고 이제 러시아는 우크라이나군에게도 고전하는 신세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위축된 러시아군의 소식을 접하면서 유럽 국가들은 예전만큼 러시아군이 위협적이지 않다고 분석했는데요. 특히 폴란드에서는 러시아군 수준이 굉장히 떨어졌으며 오히려 이제는 한국이 러시아를 넘어서는 수준이 된 것이 아니냐는 분석을 하기도 했습니다. 얼마 전 폴란드 군사 전문지 디펜스 이십사의 전력 분석에서 등장한 내용인데요. 해당 매체는 한국군과 러시아군을 비교해보면 이제 한국이 재래식 군사력의 측면에서 러시아를 압도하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비대칭 전력인 핵무기와 극초음속 미사일 등 일부 무기를 제외하고 재래식 무기를 이용한 전면전에 있어서는 한국이 러시아를 상대로 우위를 차지할 수 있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디펜스 이십사는 그렇기에 한국에서 수입한 무기로 폴란드가 무장하는 것은 올바른 선택이었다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그러면서 이들은 한국이 자랑하는 동아시아 최강부대 제칠 기동군단의 전력을 분석했습니다. 예하 사단은 총 네 개뿐이지만 최신 장비로 편성된 기계화 사단의 전력은 충격적이라고 했는데요. 실제로 제칠 기동군단은 전 세계를 통틀어도 독보적인 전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모든 병력이 전차, 장갑차 또는 자주포를 타고 기동이 가능한 제칠 기동군단은 중국과 일본 군사 관계자들 사이에서 위협적인 최강의 부대라고 악명을 떨치고 있습니다. 그만큼 군단급에서 전 세계 최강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미 육군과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는 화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미군은 특성상 해외 원정을 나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병력 규모와 무기체계에서 슬림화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미국과 한국의 군사력은 비교 대상이 안 되지만 제칠 기동군단만한 전력을 갖춘 개별 군단은 미군에서도 드물다는 것입니다. 제칠 기동군단의 주요 전력은 세계 삼 대 명품 전차로 인정받는 케이 투 흑표 전차와 개량을 거친 케이 원 에이 원 전차까지 더해 약 팔백여 대의 전차입니다. 이는 영국, 프랑스, 독일 등 유럽 삼 대 군사강국이 현역으로 운용하고 있는 전차보다 많은 수입니다. 또한 제칠 기동군단은 기갑 전력을 원활하게 운용하도록 지원하는 공병여단이 별도로 존재하는 것은 물론 적 후방에 침투해 전차 부대를 이끌어줄 두 개의 강습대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아파치 헬기로 무장한 항공단과 케이 나인 자주포로 이루어진 포병여단이 함께 배치되어 있어 군단 단독으로 공중과 육상에서 협동작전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최강의 군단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중국에서는 이런 제칠 기동군단을 상대하기 위해 북부전구에 제칠십구 집단군을 만들었습니다. 제칠십구 집단군은 중국에서 쾌속반응부대, 우리식으로 하면 신속대응군으로 지정된 부대로 한 개 기갑여단, 세 개 기계화 보병여단과 함께 특수작전단을 보유한 기계화 집단군입니다. 군사 전문가에 따르면 장비가 우수한 것은 물론이고 중국 인민해방군 최정예 타이틀을 계속 유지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는 제칠 기동군단에 비해 병력은 물론이고 장비에 있어서도 뒤처진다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는 대한민국과 중국을 대표하는 주력 장갑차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일례로 대한민국은 국내 안보 환경에 최적화된 케이 이십일을 주력 장갑차로 운용하고 있습니다. 케이 이십일은 전장 육 점 구 미터, 전폭 삼 점 사 미터, 전폭 이 점 육 미터에 중량은 이십오 톤 내외인데요. 세계적인 아이에프브이 흐름이 동급 체계의 화력 증강에 맞춰 중장갑을 두르고 있는 것에 비하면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 실제로 케이 이십일의 부족한 방어력은 전력화 초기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문제점으로 지목받고 있는데요. 물론 정면에서는 러시아 비엠피 쓰리의 투 에이 칠십이 삼십 밀리미터 기관 포탄까지 피해 없이 막아내고 측면에서도 십사 점 오 바이 백십사 밀리미터 중기관 총탄 세례를 맞아도 멀쩡한 수준이긴 합니다. 그러나 앞서 잠깐 언급한 것처럼 현대 장갑차들이 너도나도 화력을 키우고 있는 상황에서 부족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는데요. 반면 화력은 케이 사십 칠십 구경장 사십 밀리미터 기관포를 탑재함으로써 대한민국 무기체계답게 최강급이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주탄약인 케이 삼십칠 날개 안정분리 철갑탄을 사용할 경우 평균 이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장갑을 관통할 수 있는데요. 이쯤이면 전차를 제외하고는 케이 이십일의 포격 앞에서 버텨낼 수 있는 체계는 전무하다고 봐야 합니다. 그렇다면 중국은 어떨까요? 당초 중국 장갑차는 러시아의 비엠피 계열을 그대로 카피해서 만든 게 대부분이었습니다. 당연히 단점도 그대로 계승해서 취약한 방어력이 약점이었는데요. 이 흔적은 중국이 독자 노선을 걷기 시작한 뒤 개발한 지비디 공사에이식 장갑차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지비디 공사에이는 전장 칠 점 이 미터, 전폭 삼 점 이 미터, 전고 이 점 오 미터의 우락부락한 차체에 어울리지 않게 전투 중량은 이십사 톤 남짓으로 오히려 케이 이십일보다 낮은 수준입니다. 중국이 자세한 정보를 공개하지 않았지만 전면 이십에서 삼십 밀리미터 방호와 측후면 십사 점 오 밀리미터로 추정되는데요. 케이 이십일과 크게 다르지 않은 수준입니다. 한편 무장에서는 매우 큰 차이가 보이는데요. 지비디 공사에이에서는 비엠피 쓰리와 동일한 백 밀리미터 투 에이 칠십 저압 강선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얼핏 투 에이 칠십 저압 강선포는 백 밀리미터라는 구경과 어마어마한 포신 때문에 상당히 강력해 보이는 주포인데요. 하지만 저압 강선포는 전차의 주포를 떠올리게 하는 외견과 다르게 경량화된 차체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발사체의 속도를 낮추고 화력을 줄여 반동을 억제한 포입니다. 당연히 최대 사거리와 관통력 역시 전차의 그것과 비교할 바가 아닙니다. 심지어 포신 압력이 낮아 관통력을 극한으로 끌어올린 날개 안정분리철갑탄조차 운용할 수 없는데요. 다만 운동에너지 탄종을 제외하곤 호환성이 좋아서 기존 고폭탄이나 대전차 고폭탄, 포발사 대전차 미사일을 별도의 장치 없이 운용할 수 있다는 게 꼽을 수 있는 유일한 장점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이를 감안한다고 하더라도 화력은 약하면서도 구경답게 탄 크기는 커져서 지비디 공사에이의 경우 약 서른 발의 포탄과 여덟 발의 포발사 대전차 미사일을 탑재하는 게 고작입니다. 반면 케이 이십일이 케이 삼십칠 날탄 구십육 발, 케이 삼십육 복합기능탄 여든네 발, 케이 십육 고폭소 예광탄 예순 발 등 도합 이백사십 발의 포탄을 탑재하는 것과 비교하면 전투 지속능력 측면에서 한숨이 나올 지경입니다. 오죽하면 중국 역시 백 밀리미터 투 에이 칠십 저압포와 삼십 밀리미터 지피티 구십구 기관포를 지비디 공사에이의 주무장으로 혼합해 운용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렇듯 대한민국의 군사력은 특정 부분에서 러시아와 중국 등 군사강국을 앞설 정도로 성장했는데요. 지나친 자화자찬은 자제해야겠지만 발전한 우리의 모습을 자랑스러워하는 것에 큰 거부감을 가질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케이 이십일에 쏟아지는 세계의 관심이 뜨겁습니다. 특히 동유럽의 라트비아 국방부는 안보위기 속 군현대화 사업의 일환으로 보병전투장갑차 시험평가를 진행 중인데요. 여기에 참여하는 케이 이십일의 경쟁 기종들은 현재 박물관 속 유물이나 전시장의 목업 또는 시제품인데 반해 케이 이십일만이 운용 이력이 있는 실전 장비라는 것이 가장 큰 강점입니다. 또 이런 장점을 살리기 위해 대한민국 육군 십일 기동사단 소속 장병이 라트비아까지 건너가 주 야간에 걸친 사격 시범을 보여 화제가 되고 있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심각한 안보위기 속 국방력 증강에 사활을 걸고 있는 라트비아의 분위기와 이 사업에 참여 중인 케이 이십일의 활약상을 자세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동유럽의 평화는 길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세계대전의 피해를 복구하고 냉전 종식 후 찾아온 평화 분위기에 따라 경제개발과 안정적인 사회체제 유지에 힘을 쏟고 있었는데요. 에스토니아, 리투아니아와 함께 발트 삼 국에 속한 라트비아 역시 인구수 이백만의 소국가로 경제 부흥을 최우선 목표로 잡고 오랜 기간 이어오던 징병제를 이천칠 년 폐지했습니다. 이제는 세상이 바뀌었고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우크라이나 당사국은 물론이고 인접국인 폴란드, 루마니아, 그리고 라트비아가 포함된 발트 삼 국까지 러시아의 총구가 자신들을 향할 것이라는 위기감에 국방력 향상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소련의 지배 아래에 있었던 라트비아는 독립 후에 반러시아 친서방 정책을 펼쳤고 러시아계 라트비아인들을 제외한 대부분 국민이 러시아에 대한 반감을 품고 있습니다. 더구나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쑥대밭으로 만드는 걸 바로 옆에서 지켜보며 엄청난 공포감으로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발트 삼 국 중 현재 라트비아의 병력은 나토군 천오백 명의 지원을 받는 현역 군인과 주방위군 칠천오백 명만을 보유하고 있는 정도인데 그나마 주방위군은 기간제로 복무합니다. 그러나 러시아의 계속되는 위협에 대응하여 지난달 이십구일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개최된 나토 정상회의에서는 발트 삼 국의 상시 주둔 중인 나토 연합군 병력을 대폭 증강하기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여기에 더해 라트비아는 지난해에 군 징병제를 부활하겠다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이천사 년 나토에 가입한 이래 이천칠 년 징병제 폐지 이후 무려 십육 년 만에 군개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국방력 증강에는 언제나 엄청난 예산과 시간 그리고 인력이 필요한데 라트비아의 경우 이제 겨우 첫 단추를 끼운 것입니다. 그리고 파브릭스 라트비아 국방부 장관은 라트비아의 군사 체계는 한계에 도달한 상태라며 징병제를 다시 시작하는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징병제 부활 결정에 라트비아 내부에서조차 환영의 제스처를 취했는데요.
이천십사 년 러시아가 크림반도를 합병했을 때 이런 결정이 내려졌어야 한다며 오히려 이번 결정이 늦은 감이 있다는 반응을 보이는 이들도 많았습니다. 징병제란 말 그대로 국가에서 국민에게 병역 의무를 강제하는 것인데도 거부감 없이 받아들일 정도라면 라트비아가 국방력 증강에 얼마나 진심인지 잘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라트비아는 다양한 군사적 대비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국방력을 강화하기 위해 군사 예산을 확대하고 있으며 군사 장비의 현대화와 군인들의 훈련에도 투자하고 있습니다. 또한 라트비아는 국제적인 안보 협력을 강화하고 있으며 주변 국가와의 군사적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벨라루스의 하이브리드 공격은 라트비아의 안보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공격은 노골적인 군사력 사용 대신 공격의 주체나 의도를 숨기면서도 나름의 타격을 가하는 정해진 형식이 없는 작전을 말하는데요. 이러한 하이브리드 공격은 국가의 안보를 위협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벨라루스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중동 아프가니스탄 등지에서 온 이주민을 인접국인 폴란드와 리투아니아, 라트비아 국경으로 몰아내 이들 국가의 사회 불안을 유도하는 하이브리드 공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라트비아는 국경 경비 인력을 늘리고 벨라루스 국경으로 병력을 증파하고 있습니다. 라트비아는 벨라루스 국경에 병력을 대거 증파해 경비를 강화한 폴란드와 리투아니아와 함께 벨라루스에 주둔하는 바그너 그룹의 활동에 대해 우려하고 있습니다. 라트비아는 병력 증가뿐 아니라 무기 도입에도 다양한 군사 장비를 도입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장갑차 도입 사업인데요. 우리 정부와 방산업계가 전한 소식에 의하면 라트비아는 군현대화를 위해 백이십삼 대의 구형 영국 장갑 차량 씨브이알티를 대체할 보병전투 차량을 획득하는 프로젝트를 추진 중입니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 라트비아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약 백 대의 보병전투 차량을 도입할 계획이며 프로젝트 규모는 사조 원을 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라트비아 국방부는 시월 삼십일부터 십일월 십칠일까지 수도 리가의 카다가 군사기지에서 시험평가를 진행했는데요. 여기에는 오스트리아, 스페인 합작회사인 제너럴 다이내믹스, 유럽랜드 시스템스의 아스코드 장갑차, 터키 오토카르의 툴파 장갑차, 그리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케이이십일이 참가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측은 이번 라트비아의 장갑차 도입 사업에서 큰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는데요. 경쟁하는 다른 장갑차들이 시제 장비인데 반해 케이이십일은 이미 우리 군에 도입돼 전력화되어 운용 중인 장갑차이기 때문입니다. 성능 면에서도 케이이십일은 경쟁 기종에 비해 상대적인 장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사십 밀리미터 주포를 사용하여 기존의 삼십 밀리미터 주포를 장착한 경쟁 모델들과 비교하여 높은 화력을 자랑합니다.
또한 향후 중거리 대전차 유도무기 현궁과 전술형 유도탄 천검을 장착할 수 있는 점에서 다양한 임무에 대응할 수 있는 다목적 보병전투장갑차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가격 측면에서도 경쟁 기종 대비 삼십 퍼센트 정도 저렴한 케이 이십일은 가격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케이 이십일은 상대적으로 적은 예산으로 도입 가능한 중무장 장갑차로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매력적인 선택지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라트비아가 보병전투장갑차 백여 대를 구입하는 사업의 규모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경제적인 측면이 매우 중요한 고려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이유로도 케이 이십일은 꽤나 준수한 성능의 장갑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길이는 칠 점 칠 미터 혹은 삼 점 육육 미터, 높이는 삼 점 칠이 미터이며 기본 중량은 사십이 톤이지만 반응장갑과 대전차 방어용 능동방어 시스템을 탑재하면 사십칠 톤에 이릅니다. 최고 시속은 칠십 킬로미터이며 야지에서는 사십 킬로미터로 주행이 가능합니다. 도하 능력도 갖추고 있어서 수상에서는 육 킬로미터의 속도를 낼 수 있으며 탑승 인원은 승무원 세 명을 포함해 열두 명입니다. 하지만 방심은 금물입니다. 규모가 큰 무기 도입 사업에서는 최종 결과가 날 때까지는 항상 마음을 졸일 수밖에 없는데요. 이번 라트비아의 장갑차 도입 사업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선 케이 이십일의 경쟁 기종에 대해서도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스코드는 오스트리아와 스페인이 공동 개발한 궤도형 장갑차로 다목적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데 보병전투 장갑차, 대전차 장갑차, 대공포 장갑차 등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무장으로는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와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기관총을 장착하고 있으며 대전차 미사일과 대공미사일을 추가 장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차량의 전투 시스템은 최신의 전자기술과 통신기술을 적용하여 전투 효율성을 높이고 차량의 안정성과 운용성을 향상시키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른 경쟁 기종은 툴파르인데요. 툴파르는 터키의 오토카르사에서 개발한 궤도형 장갑차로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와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기관총을 장착하고 있으며 대전차 미사일과 대공미사일 추가 장착도 가능합니다. 전체적인 면에서 케이 이십일의 성능은 평균 수준의 방어력 외 모든 역량에서 경쟁 기종을 압도한다 할 수 있는데요. 이런 케이 이십일에도 약점은 존재합니다. 일단 이천구 년 출고되었던 양산 일 호차의 설계 결함과 그로 인한 탑승자 사망 사건을 들 수 있는데요. 그러나 여기엔 약간의 오해와 과장이 섞인 것이 기기의 문제라기보다는 초도 물량에서 생기는 결함 개선 과정을 지나치게 짧게 잡은 군과 기관 그리고 업계의 잘못이었음이 추후에 밝혀졌습니다. 자칫 명품이 애물단지로 전락할 위기였는데요. 여기에 전술했듯 평균적인 케이 이십일의 방어력도 경쟁사들은 문제 삼고 있습니다. 현재 장갑 차량들은 두꺼운 장갑을 채용하는 방식이 대세가 되고 있는데요. 케이 이십일 보병 전차의 전면부 방어력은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측면은 칠 점 육이 밀리미터의 방어가 가능한 수준으로 이는 북한의 중기관총과 알피지를 막기엔 역부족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더구나 북한의 대전차 무기는 케이 이십일 보병전차의 전면부와 측면부를 관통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케이 이십일 보병전차는 북한의 대전차 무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이는 애초에 케이 이십일의 개발 당시 방호력보다는 도하 능력을 우선시했던 결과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자력으로 물에 떠서 대동강을 건널 수 있어야 한다가 군의 요구 조건이었습니다. 강과 하천이 많은 한반도의 지형을 생각하면 무리한 조건은 아니었지만 장갑차를 수상에서 뜨게 만들기 위해선 무게를 덜어내야만 했고 케이 이십일 보병전차의 반응형 폭발 장갑 시스템을 장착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일정 부분 이상의 방호력을 포기한 것이죠. 그러나 케이 이십일의 치명적인 단점으로 보이지는 않는 것이 한화와 군 당국은 반응형 폭발장갑 시스템, 대전차 미사일 교란 장치, 능동방어 장치 등의 기술을 적용하여 이를 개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케이 이십일의 라트비아 수출이 성사된다면 라트비아군의 요구사항에 맞게 국내에서 개량과 창정비를 거친 후 수출될 예정이기 때문에 방호력 부분은 크게 문제될 것이 없다는 것이 관계자들의 한결같은 전언입니다. 추후에 있을 수출 계약은 물론 우리 군의 작전 유연성을 위해서라도 케이 이십일의 개량은 반드시 이뤄져야 할 것 같습니다. 아무리 전쟁의 양상이 바뀌었고 전장의 모습이 변했어도 육군과 보병의 역할은 아직 그대로라는 것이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증명되었습니다. 그리고 라트비아엔 세계 방산업계의 든든한 구세주 대한민국이 있고 케이 이십일은 도하작전을 포함해 모든 종류의 육상전을 머리에 그리고 있는 라트비아군의 최고의 전투 옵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